자, 솜 채우고 왔어요. 동그란해졌죠? 확실히. 그러면 이제 콧망울까지 했고 머리, 그리고 이제 몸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21단에서 22단으로 할까 하다가 그냥 몸통 1단부터 할게요. 그러면 몸통 1단은 두 코씩 늘려줄 거예요. 지금 8코로 마무리가 됐잖아요, 여기서. 근데 이제 두 코씩 다시 늘려줍니다. 자, 갈게요. 자, 여기 이렇게 그 다음 코에 하나, 그 코에 둘, 다음 코에 셋, 그 코에 넷, 아이고, 넷, 다음 코 다섯, 그 코 여섯, 다음 코 일곱, 그 코 여덟, 다음 코 아홉, 그 코 열, 다음 코 11, 그 코에 12, 다음 코, 아이고, 다음 코 13, 그 코 14, 다음 코 15, 그 코 16 이렇게 늘려줬어요. 그러면 그 다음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자, 그 다음 코, 그 다음 단 24코로 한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주고, 짠! 하나, 둘, 그 코 다시 셋, 넷, 다섯, 그 코 여섯, 일곱, 여덟, 그 코 아홉, 열, 11, 12, 13, 14, 15, 그 코, 16, 17, 그 코에 18, 다음 코 19, 다음 코 20, 그 코에 21, 그 다음 코 22, 그 다음 코 23, 그 코에 24 했죠? 그러면 3단은 뭐겠어요? 32코가 되겠죠? 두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주고, 하나, 둘, 둘, 셋, 그 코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코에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그 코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어? 저 밖으로 나갔었어요? 그죠? 열다섯, 열다섯, 그 코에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그 코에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그 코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그 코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그 코에 서른둘 해가지고 32코까지 늘려줬어요. 자, 몸통은 32코까지만 할 거예요. 몸통은 좀 조만하니까, 아니 32코는 좀 너무 한가? 그러면 4단은 36코로 늘려줄게요. 그러면 4개 그냥 뜨고 2개 늘려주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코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 코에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그 코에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그 코에 스물넷, 스물일곱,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그 코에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아이고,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그 코에 서른여섯. 이렇게 몸통은 36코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몸통 5단부터 36코 늘림 없고요. 몇 단까지? 36코예요. 이 다리 전까지죠. 이거는 이제 쭉쭉 떠가지고 다음 영상에서 몇 단까지인지는 뭐 늘림 없으니까 그냥 짧은뜨기로 계속 뜨면 돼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주고, 이때 이제 8부터 달 거예요. 8. 그러니까 8 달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실을 또 써야 되니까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고, 이 8, 8, 8 두 개 만들어야겠죠? 일단은 8, 8. 좀 두께감이 있으니까 7코 아니면 8코로 하려고 하는데, 그래, 8코 결심했습니다. 8코로. 8코로 몇 단까지 계속 8코로 갈 거예요. 늘림없이. 자, 원형뜨기로 시작합니다. 언제나처럼 돌려주고 잡고 떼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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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이렇게 안 되지? 일곱, 여덟, 여덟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잡아다닙니다. 자, 여덟 코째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여덟 코 있죠? 여덟 코에다가 집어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단째 떴어요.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 3단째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단째 끝났어요. 다시 4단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4단째 떴고 5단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단째 떴어요. 다섯 단째까지 했어요. 이때 이 선, 이 실이 너무 걸리적거린다 하면 안으로 넣어줍니다. 넣었죠? 쏙쏙쏙 넣고 다시 여섯 번째 단, 팔이 이 정도 너무 짧죠? 여섯 번째 1, 2, 5, 5, 5, 3, 4, 5, 6, 7, 8, 여섯 번째 끝, 일곱 번째 단 1, 2, 3, 4, 5, 6, 7, 8, 9, 아니야, 9가 아니구나. 8 끝나고 하나, 다시 아홉 번째 단이죠? 아니, 맞나요? 아, 여덟 번째 단이구나. 하나, 둘, 정신을 놓았나요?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여덟 번째 8단까지 떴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줄 거거든요. 목에다. 근데 이게 길이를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얘를 바구니를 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길이가 보통이면 귀여워서 좋은데 한 번만 더 좀 길이를 좀 더 두 단 정도 더 길게 할게요. 조금 길어야 그 바구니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만 더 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10단. 아이고, 틀어졌네. 10단. 맞아요? 10단. 10단까지 떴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붙일 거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올게요. 이거 여기 나머지 한쪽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붙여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나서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짝 똑같이 한 짝 더 만들고 붙여오고, 그리고 몸통은 36코에서 늘림 없이 쭉쭉 떠가지고 다리 밑까지 떠가지고 오겠습니다.